<laughs> 우와, 태오는 뭐 만드는 거야?
가부.
가부. 태오, 유태오 토끼.
어?
오늘 어디 가요, 우리?
미술아요.
미술관?
미술관.
소마미술관?
소마미술관.
엄마 봐봐. <laughs> 태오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응?
어딨어?
어, 찾아가봐. 태오 벽에 이렇게 비춰보래. 이렇게 비춰보면 영상의 숲길을 따라 계절 속으로 천천히 산책해보세요 되어 있네. 들어가봐, 태오. 들어가보자. 들어가봐, 안으로.
너무 무서워.
서랍을 살짝 열고 귀 기울여보래. 도와줄게. 아, 여기 소리 들어봐. <laughs> 꽃길이야. 접힌다, 태호야. 어머. <laughs> 어, 조심. 우리? 오, 그래.
개구리.
이렇게도 해도 돼. 봐봐. 이거 봐. 여기 생겼다. 태호 저거 뽑기 하는 거야, 뽑기. 이거. 뽑기 해볼까? 섞어볼까? 엄마가 쭉 당겨볼까? 같이, 같이. 쭉, 쭉. 무슨 일일까? 쭉, 쭉.
쭉, 초록색인가? 이거 봐.
그냥 초록색이래요.
실한 초록색이래요. 엄마, 같이 찍어줄까, 사진? 꽃이랑?
완성.
완성. 꽃이야, 태호랑도 찍어줄게. 태호랑 남겨줄게. 엄마 봐봐. 뿌이. 가자. 비행기야? 열어보세요. <laughs> 뭐야, 뭐 그린 거야?
나?
어.
덴테.
그게 뭐야?
덴테우.
새우?
아니, 덴테우.
그게 뭐야?
덴테우.
덴테오?
응.
덴테오가 뭐야?
아니, 뱀 같은 덴테우.
아, 뱀테오라고?
응.